이십여 명의 학생들이 삼삼오오 앉아 있습니다. 강사의 진행에 맞춰 자기소개도 하고 중요한 이야기에는 필기도 하며 집중합니다. 지난 칠월 십오일 공릉동에 위치한 아스피린 센터에서 이천십오 하계 뮤캠프가 개최됐습니다. 뮤캠프는 마이 엔지니어링 월드의 약자로 학생들에게 기술과 경영을 바탕으로 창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캠프입니다. 창업을 꿈꾸는 광운대 학생들을 비롯해 전북대 학생들도 참여해 목표에 한 발짝 다가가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 공학혁신센터에서 보내주신 이메일을 받고 평소에 창업에 관심이 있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창업에 대해서 되게 막연했었는데요. 이번 기회를 바탕으로 꿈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이뤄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고객의 공감을 얻는 법, 창업을 시작하는 법, 창업 트렌드, 제품 특허와 같은 창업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뜨거운 여름 날씨 속에서 진행된 뮤캠프는 창업과 취업에 대해 고민하는 학생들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지금까지 KWBC 조혜민입니다.